지금부터, 어, 저희들 피카의 그 탈색약에다가 산화제 구 퍼센트로 일 대일, 탈색약하고 산화제 구 퍼센트를 일 대일에다가 아쿠아프로틴 A 세 펌프를 넣어서 지금부터, 어, 탈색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아쿠아프로틴 A도 세 펌프 넣었죠.
네. 네.
네. 자, 지금부터 산화제 구 퍼센트하고, 어, 탈색약을 일 대일로 한 다음에 아쿠아프로틴 세 펌프를 해서, 어, 지금부터 도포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계속 도포하고,
지금 산화제 구 퍼센트랑 탈색약 일 대일로 넣어서 지금 아쿠아 프로틴 A 세 펌프 넣었고요. 지금 뿌리 부분 원터치로 다 도포 후에 지금 열처리 십 분 돌리고 있거든요. 지금 샴푸하고 나왔는데 뿌리 부분 보면은 십팔 레벨 이상으로 거의 백모까지 다 빠졌어요. 그래서 한 번에 뺄 때는 버진모에서는 이제 구 퍼센트로 하면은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컬러까지는 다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게 지금 산화제 구 퍼센트 하고요. 탈색약하고 일 대일하고 저희 아쿠아프로틴 A 세 펌프하고, 어, 파워하고 믹스해서 지금 또 탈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산화제 구 퍼센트예요. 근데 음, 뭐 일단 아직은 따갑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백모까지 한번 빼볼게요. 백금발을 요즘에 유행이잖아요. 어, 제가 하고 싶은 색깔은 원래 피카의, 피카의 올렌시아의 어, 빨간색이에요. 근데 굉장히 빨간색이 예쁜데 그 과정을 가기 전에 한번 백금발로 한번, 어, 도전해 보고요. 그 다음에 제가, 어, 빨간 머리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일 차적으로 탈색을 구-, 산화제 구 퍼센트 해서 뺐어요. 두 번째거든요. 그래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구 퍼센트로 하고 있는데, 어, 따갑지가 않아요. 전혀. 전혀 따갑지 않고, 어, 잘하고 있습니다. 저희 아쿠아프로틴 A 세 펌프를 넣었거든요. 그래서 전혀 지금 산화제 구 퍼센트인데 전혀 따갑지가 않습니다. 열처리 십 분 할 거예요. 열처리 십 분에서, 어, 또 원장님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어, 산화제 구 퍼센트로 하고 있습니다. 산화제 구 퍼센트에 지금 미친 탈색이라 그래서 네, 하고 있습니다. 음. 한 번에 이렇게 확 뺄 수 있다면 또 획기적이지 않나요? 네. 전혀 뜨거운 거나 뭐 따갑거나 두피에 전혀 자극, 자극이 없어요. 네. 자, 백금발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 원래 저는 올렌시아에 그 빨간색이 있어요.
빨간색이 굉장히 색깔이 예쁜데 그거를 하는 과정의 중간에 지금 탈색 산화제 구 퍼센트하고, 어, 탈색약하고 일 대일, 그리고 아쿠아프로틴 A, 어, 세 펌프, 그 다음에 파워를 넣어서 지금 탈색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두 번째거든요. 근데, 음, 두피가 하나도 따갑지도 않고, 어, 지금 하고 있어요. 네, 지금 열처리 하고 있거든요. 탈색약하고, 어, 산화제는 구 퍼센트예요. 그 구 퍼센트하고 일 대일로 하고, 그 다음에 아쿠아프로틴 A 세 펌프 파워 이렇게 넣어서 지금 탈색을 하고 있는데, 어, 지금 또 열처리 십 분 하고 있어요. 어, 원장님들 상식에는 지금 되게 뜨겁거나 뭐 두피가 막 팔딱팔딱 뛰어야 되잖아요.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머만들입니다. 오늘 저희 피카의 올렌시아를 소개하게 돼서 너무 좋아요. 자, 저희 그 올렌시아 카탈로그를 한번 제가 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자, 그래서 자, 이게 첫 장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내추럴 컬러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쭉 보시면 일 점 영, 삼 점 영 이렇게 써 있죠. 사 점 영, 오 점 영, 육 점 영, 칠 점 영, 팔 점 영, 구 점 영. 네, 그냥 이게 내추럴 컬러예요. 그냥 저희가 할 수 있는. 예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장에 넘어가면 Intense Natural이라고 써 있죠. 여기에 보면, 어, 삼 점 영, 사 점 영영, 오 점 영영, 육 점 영영, 칠 점 영영, 팔 점 영영, 구 점 영영이라고 돼 있어요. 근데, 어, 여기 자세히 보시면, 어, 제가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해가 되더라고요. 뭐냐면, 어, 흰머리가 오십, 그러니까 영에서 오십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, 어, 저희가, 어, 보시면, 어, 주력으로 하는 그 내가 가지고 있는 타겟을 하는 염색약이 있어요. 네, 타겟으로 하는 염색약을 보시면, 어, 사분의 삼, 그죠? 그 다음에 intense, 이거 Intense Natural 이 컬러를, 어, 사분의 일만 넣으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는 내가 원하는 염색약에, 어, 이 친구를 사분의 일만 넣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흰머리가, 어, 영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일 경우에. 그리고, 그러고 나서, 어, 저희가 산화제를, 어, 일 대 일로 하시는 거예요. 일 대 일로 산화제 백 그램. 그러니까, 어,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또 보시면 오, 어, 흰머리가 오십에서 백 퍼센트일 때는 자, 내가 타겟을, 내가 주력으로 하려는 염색약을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이 인, 인, Intense Natural 컬러를 어, 이분의 일 해서 일 대 일로 넣으라고 했죠. 그러니까 오십 그램, 오십 그램, 거기에 산화제를 예, 백 그램, 그러니까 일 대 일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컬러를 맞추시면 굉장히 또 좋은 컬러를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. 제가 해본 결과. 그래서 흰머리의 비율에 따라서 이 친구들을 잘 활용하면 굉장히 또 재밌는 컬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컬러에 가시면 애쉬, 베이글이라고 돼 있죠. 자, 보시면 오 점 일, 육 점 일, 칠 점 일, 팔 점 일, 구 점 일, 육 일 삼 삼, 칠 점 삼 일 삼, 팔 점 일 삼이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이 친구들도 제가 여기에 맞춰서 쓰니까 굉장히 좋아요. 어, 원장님들이 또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네 번째에 가면 이렇게 콜드 브라운이라고 되어 있어요. 콜드 브라운이라서 사 점 칠 하나, 오 점 칠 하나, 육 점 칠 하나, 칠 점 칠 하나. 그죠? 굉장히 좋습니다. 원장님들 쓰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골든, 골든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오 점 삼부터 시작해서 육 점 삼, 칠 점 삼, 팔 점 삼, 구 점 삼, 구 점 삼 하나. 굉장히 좋아요. 원장님도 한번 써보세요. 그 다음에 copper, red 육 점 사, 칠 점 사사. 그러니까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좋아요. 팔 점 삼사, 오 점 육이, 육 점 육육, 칠 점 육육. 칠 점 육육 같은 경우에는 오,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. 네, 원장님들한테 적극 추천해요. 이 레드는요, 어, 원장님들이 어느, 어느 타, 이렇게 샵하고의 경쟁력에서 월등하게 훨씬 더 예쁜 컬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예뻐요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, 어, 바이올렛하고 마호가니라고 돼 있죠? 사 점 이영, 오 점 이오, 그 다음에 사 점 오일, 오 점 오, 육 점 일오. 굉장히 좋아요. 자, 피카의 올렌시아의 믹스톤입니다. 믹스톤이 영 점 일일 애쉬죠. 그죠? 그 다음에 십팔, 또 영 점 이이, 자, 영 점 팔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믹스톤? 자, 얘도 영 점 육육이로 돼 있어요. 근데 이 믹스톤은요, 어, 원장님들 그렇게 그 조금씩만 가미해서 쓰면 되겠죠. 그래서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컬러픽스라고 있어요. 이 컬러픽스에 보시면 오렌지 톤 너무 예쁘죠. 핑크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라벤더. 와우, 진짜 예뻐요. 거기에 또 블루, 네이비 어때요? 굉장히 예쁘게 표현, 카메라에 나타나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잘 나타나요. 그 다음에 그린, 그 다음에 클리어가 있어요. 근데 이 친구들은, 어, 어떻게 쓰냐 하시면, 어, 여기에 이제 이쪽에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쪽에 영문 쪽에 보시면, 어, 컬러픽스로 쓰실 때는 컬러픽스 요, 이 친구들의 컬러픽스, 예, 요 친구들한테, 어, 만약에 일 대 일로 쓰는 거 산화제하고, 그러니까 삼 퍼센트, 산화제는 삼 퍼센트를 쓰시는데 컬러픽스가 만약에 오십 그램이다. 그러면 산화제 삼 퍼센트가 몇이에요? 오십 그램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일 대 일로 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방치하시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클리어, 얘는요, 어, 컬러픽스 십 그램에 클리어를 사십 그램 넣는 거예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얘가 일 대 사가 되는 거겠죠. 예, 거기에 산화제 삼, 산화제 삼 퍼센트가 오십 그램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대 사 대, 그 다음에 산화제가 삼 퍼센트가 오십, 그러니까 일 대 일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너무 쉽게 잘 돼 있어요. 네. 자, 우리 이렇게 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기 보면 또, 어, 맥시멈이라고 돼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, 어, 일 대 일이에요. 모든 올렌시아는 칼라가 어때요? 어, 칼라 크림하고, 어, 산화제하고 해서 일 대 일로 해서 하시면, 어, 여기 보시면 맥시멈이라고 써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산화제는 이제 십 볼륨, 이십 볼륨, 삼십 볼륨인데 삼 퍼센트, 육 퍼센트, 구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우리가 앞으로 이, 이 올렌시아를 가지고 또 열심히 또 공부하고 또 저도 또 좋은, 어, 정보 있으면 알려드릴게요. 또 원장님들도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